오늘은 현대가 선보인 이천이십육 현대 보이저 빌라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진정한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이자 모험가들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외관부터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은 미래적인 곡선과 강인한 라인을 결합해 도시에서도 세련되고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여섯 개의 대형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험난한 산길이나 사막, 설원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차체 하부는 강화된 알루미늄 섀시와 고강도 서스펜션으로 구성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aerodynamic roof 디자인은 주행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보이저 빌라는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반으로 사 점 영 리터 터보 브이식스 엔진과 듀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최대 출력 육백오십 마력, 토크 구백 뉴턴 미터를 자랑하며 오프로드 주행 모드와 도심 효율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 최적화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전자식 육륜 구동 시스템과 차고 조절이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캠핑지 진입로부터 고속도로까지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면 인테리어는 최신 기술과 프리미엄 감각을 결합한 공간으로 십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팔 인치 중앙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차량 상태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마사지 기능이 탑재된 리클라이너 스타일 시트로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카메라와 레벨 삼 자율주행 지원 기능으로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후면 인테리어는 캠퍼밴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동식 호텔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움이 특징입니다. 퀸사이즈 침대와 고급 가죽 소파, 자동으로 확장되는 사이드 슬라이드 모듈 덕분에 차량 내부가 작은 거실처럼 넓어집니다. 미니 키친에는 인덕션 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커피머신 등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샤워 부스와 온수 시스템을 갖춘 풀옵션 욕실이 포함되어 진정한 럭셔리 캠핑을 가능하게 합니다. 가격은 약 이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맞춤형 옵션에 따라 가격이 최대 삼억 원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제공하는 편안함과 자유, 그리고 어디서든 집 같은 공간을 누릴 수 있는 경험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 보이저 빌라 육 곱하기 육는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여행의 방식을 새롭게 정의한 모델로 캠핑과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꿈의 차량이 될 것입니다.